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그 호박 새우젓 볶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호박 어, 한 개 분량, 큰 거 한 개 분량에다가 새우젓 지금 두 스푼 정도 넣고서 이렇게 절궜거든요. 한 십 분 정도 절궜어요. 절군 데다가 이제 지금 볶을 건데 여기 들기름 두 스푼이에요. 그리고 이제 불을 켜보겠습니다. 어, 잘 적당히 이렇게 넣어서 절구시면 돼요. 좀 재놨다가 이렇게 뒤적여 주시면서 볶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볶아지면 여기 풋고추, 음, 풋고추 두 개 분량 넣고 넣으시고요. 또 양파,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마늘, 마늘 뭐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같이 볶아주세요. 볶아주면 여기다가 물을 한 반 컵 정도 넣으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호박이 좀 두껍게 절거진 데다가 새우젓이 짠 게 간이 골고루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들기름으로 볶은 거에다가 물을 넣으면 이게 구수한 국물이 나와요. 그래서 어우러져 갖고 되게 맛있거든요. 붉은 고추가 있으면 붉은 고추를 쓸어 놓으시면 되는데 저는 붉은 고추가 지금 없어가지고 고춧가루를 약간 넣겠습니다. 한 스푼 정도? 조금 정도?
네. 간이 좀 짜면 물로다가 약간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새우젓이랑 호박이랑 국물이랑 같이 떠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